자, 안녕하세요. 다이아 저그. 네, 다이아 저그 분의 이제 저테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 이름이 뭐더라? 네, 맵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파라사이트였나? 네, 파라사이트. <clears throat> 다이아입니다. 자, 다이아분이라면은 일단 빌드 같은 거는 이제 뭐 지적할 필요가 없죠. 왜냐, 충분히 어, 빌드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저글링도 딱 네 마리만 찍고, 어, 근데 가스를 계속 캐네요. 하지만 여왕 나가는 타이밍이라든지 굉장히 좋아요. 근데 뭐 가스를 계속 세 마리로 꾸준히 캐는 것도 괜찮습니다. 물론 더 부유하게 확실하게 어, 광물을, 광물 채, 광물 채취를 좀 더 빠르게 땡기는 게 좋긴 하지만, 뭐 저렇게 가스 미리 캐놓으면은 나중에 뭐 그 업그레이드나 아니면은 뒤늦게 약간 올인으로 바꿔도 늦지 않을 수 있어서 좀 더 체제 변환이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가스 많이 넣으면, 어? 근데 지금 빼는 거는 약간, 아, 이백육십 모아놓은 거는 약간 저글링 공방업 찍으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이거는 근데 괜찮아요. 이, 저글링 공방업 찍으려면은, 이러면은 차라리 진화장을 좀 더 빨리 지어가지고 저글링 공방업을 빨리 해주는 게 낫죠. 저 같은 경우는 좀 업그레이드에 어, 신경을 쓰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역시나 저그분들 대부분이 그런데 정찰이 안 돼 있네요. 테란이 뭐 하는지를 알아야지 이제 되기 때문에 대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테란 하는 뭐 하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지금 저그는 군수공장 갔는지 이일일 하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확인이 안 되죠. 하지만 역시 다이아는 다릅니다. 일벌레 정말 잘 붙었어요. 일벌레 정말 잘 붙었고, 자, 여기서 이제 여왕을 더 찍던지 해야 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체제가 링링이기 때문에 수비력이 굉장히 약간 초반이 불안불안합니다. 이제 그것을 메꿔줄, 메꿔주는 것이 바로 다수의 여왕이기 때문에 여왕을 좀 더 찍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삼 멀티 지금 자원 굉장히 많이 남는데 지금 삼 멀티 가져가주는 거, 가져가주는 게 좋죠. 아, 지금 다 자원이 너무 많아요. 인구수가 막혀가지고 자원이 많이 남는데, 자, 그렇죠. 일꾼 잘 뺐고, 아이고, 지뢰. 지뢰 같은 거 좀 신경 썼으면은 좋았을 것 같아요. 이런 섬세한 플레이 나중 가면은 꼭 해줘야 되고요. 올라갈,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섬세한 플레이가 중요한 것 같아요. 꼼꼼한 플레이. 그래서 삼 멀티를, 그렇죠. 어, 육 분대 좋아요. 지금도 솔직히 늦진 않았어요. 그러면서 부화장 좋아요. 자, 진화장 두 개까지.
게다가 뭐 가축 수비 이것도 근데 괜찮죠. 돈 많이 남으면. 근데 삼 멀티 최적화가 또 안 돼 있네요. 지금 보면은 아직 일벌레가 안 눌려있죠. 뭐야, 일꾼 왜 이렇게 없어? 일꾼 지금 여기 여섯 마리 붙여주고 여기도 여섯 마리 여덟 마리 넣어주고 해야 됩니다. 지금 일꾼이 너무 없네요. 앞마당 일꾼도 없고요. 최적화가 중요한데 지금 이 저글링들 많이 찍어놓긴 했지만 아 이렇게 버리는 거는 좀 아깝고요. 저글링을 이렇게 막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한, 한 줄, 두 줄 정도만 넣어도 상대 일꾼 빼게 만들고 병력 움직이게 만들 수 있거든요. 저글링을 너무 뭉쳐서 어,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니지 않았으면 좋겠고, 아, 일벌레가 앞마당 최적화가 네, 아직 좀 덜 됐네요. 앞마당에다가 게다가 삼 멀티도 한 한 줄 정도? 일벌레 한 줄 정도 붙여주면 좋을 것 같고, 일꾼 지금 좀 적거든요? 테란보다 적죠? 이러면은 별로 안 좋아요. 그래도 점막은 잘 펴주고 있고, 자, 약간 이제 아쉬운 점은 삼 멀티 가스 이거 빨리 캘 필요 없거든요. 히링링이기 때문에. 히링링은 오가스여도 충분합니다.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제 가스 배율이 안 맞지 않을까. 그리고 아 펌핑이 조금씩 안 되고 있는 게 아쉽고요. 자, 지금 근데 지형은 어 지형은 약간 아쉬운 게 너무 저글링이 없네요. 몸빵 저글링들이 너무 다, 단순 땡 히드라 저글링으로 하고, 그리고 좀 한 방향 가지 말고 양방향으로 덮쳤으면 어땠을까, 좀 더 효율적으로 싸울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자, 이거는 일단 수비 좋았어요. 그리고 여기 점막 바로 펴줘야죠. 여왕으로. 점막이 부셔지면은 바로바로 펴주는 게 중요하고, 자, 일벌레 지금 좀, 어, 적당히 있는 것 같은데 앞마당 최적화 살짝 안 된 거 살짝 아쉽, 안, 아쉽고, 자, 히드라, 아이고. 그리고 삼 멀티 같은 거 먹고 있는 거 확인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기 행요가 완성돼 버리면은 이제 견제하기 힘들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맹독충을 이렇게 너무 많이 만들어 놓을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이 돈으로 차라리 좀 더 일벌레 누르고, 지금 뭐 한방 공격할 거 아니잖아요. 맹독충 너무 많이 만들어 놓아도 어차피 맹독충은 금방 완성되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죠. 상대 오는 거 보고 만들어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삼 멀티인 거 확인했는데, 여기서 근데 저그가 이제 너무 가스를 많이 캐고 있어가지고 자원이 살짝 밸런스가 안 맞죠? 차라리 이거 가스 세 마리 캐고 있는 게 광물 캐고 있어, 광, 광물을 캐게 만들고 어 했어야 되는데, 지금은 가스가 많아도 저그는 뭐 할 게 없죠. 지금 저글링이라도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빈집 판단하는데 빈집 판단 좋아요. 빈집 판단 좋은데 이렇게 가는 거는 안 좋아요. 저글링과 맹독충 한 번에 가는 게 좋고, 아, 그 감시탑 빼, 간지탑 부셔주는 거 좋고. 자, 빈집. 아, 이게 빈집 판단이 나쁘진 않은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애매해요. 애매한 게 테란이 이렇게 이미 병력 다 대비가 되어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차라리 정, 여기를 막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근데 이것도 좀 정찰이 잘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게 전병력이 빈집을 가면 안 돼요. 일단 어, 해야 될 게 히드라는 수비를 해야 되고요. 히드라는 어차피 이속이 느려서, 그러니까 맹독 링링으로 좀 테러만 한다는 생각? 링링만 던져서 테러를 한다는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전병력이 다 빈집을 가버려가지고 본진에 막을 게 없죠? 테란이 이렇게 병력 많은 것도 아니거든요. 가축, 가축이 있어서 어, 시간을 조금은 벌어주고 있지만 이 정병력이 다 빼, 빠져버려가지고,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좀 살짝 느린, 테란 삼삼업 아닌가? 이업? 이업에서 지금 삼삼업 찍히고 있을 텐데 테란 아직 안 찍었네요. 전병력이 이렇게 우르르 가버리니까 차라리 어, 일단 히드라는 집 지키게 냅두고 그 링링으로 빈집 다니는 게 베스트입니다. 그리고 너무 맹독충을 많이 만들어놔요. 이거 맹독충 지금 많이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맹독충 같은 경우에는 완성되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서 미리 지어놓을 필요가 없어요. 자, 상대 오는 거 보고, 정찰을 통해서 상대 오는 거 보고 우리 집 앞마당에서 찍어도 전혀 늦지 않거든요. 아, 그리고 좀, 어, 상, 너무 병력이 이렇게 뭉쳐있으니까 지금 같은 상황에 좀 병력을 여기에 배치시켜놔서 만약에 테란이 오는 걸 봤다. 그러면 그때, 그때 빈집을 가는 게 좋아요. 지금은 테란도 굉장히 좀 잘하는 테란이라서 지금 이렇게 탱크도 배치해놓고 어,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맹독충이 와르르 몰려다니면은 좀 비, 굉장히 비효율적이에요. 예를 들면은 그냥 어, 맹독충은 스플래시 유닛이기 때문에 소수만 있어도 효율을 잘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너무 다수로 뭉쳐다니면은 손해를 많이 입죠. 그래서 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수 맹독충을 조금씩 던져가면서 싸우는데 약간 그렇게 싸우는 게 더 효율적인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아, 이거 너무 전투 잘못했고요. 히드라가 입구를 막아버려가지고 이 상황에서는 맹독 절반은 빈집을 가도 될 정도로 맹독이 너무 많아요.
근데 심지어 이게 그러니까 돈이 많아서 많이 많이 만든 맹독이 아니라 쥐어짜낸 맹독이거든요. 쥐어짜낸 맹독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 병력을 싸먹는다고 해서 저그가 유리한 게 아니죠. 저건 이제 자원이 없는, 없거든요. 테란보다 멀티가 적고. 그래서 삼, 그렇죠. 여기 멀티 여기 짓고 여기 짓고 여기 미리미리 짓고 했어야 됐어요. 멀티가 너무 어, 미리미리 안 지어놓은 게 아쉽고, 맹독충도 좀 아까 돌려서 차라리 행요를 테러했으면 어땠을까. 자, 지금 구리, 무리군주가 나오긴 했지만 이미 자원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져서 테란 유령까지 나와 있고요. 와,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근데 테란도 진짜 잘해가지고 음, 뭐라 할 수는 없겠지만 어, 저그가 좀 더 잘 할 수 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딱히 빌드의 문제보다는 약간 상황 하나하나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이 되네요. 조금씩 아쉬운 판단이 조금씩 있었습니다. 야, 테란이 이렇게 자리 잡고, 그러니까 좀 가스 양을 좀 조절해주고, 제가 괜히 오가스만 캐는 게 아닙니다. 히링링 팔가스 캐도 어 가스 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글링 좀 빈집 같은 거 판단이 약간 아쉽네요. 어, 여기서는 확실히 울트라 힘도 못 쓰고 이렇게 이제 어 정리를 해드리자면 어 아까 이제 큰 가장 크게 작용했던 게 전병력이 다 빈집에 가는데 아무것도 하지 못한 거, 그리고 나는 여섯 시가 깨져버린 거, 거기서부터 좀 조금씩 갈리기 시작했는데, 히드라랑 소수의 링링은 수비를 해주세요. <clears throat> 히드라랑 소수의 링링은 수비를 해주고, 빈집은 링링으로만, 빈집은 링링으로만. 히드라는 어차피 이속이 느리기 때문에 <coughs> 빈집을 가도 어 따라잡히 막 죽거나 하, 하여튼 그렇게 크게 빈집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링링으로 행요 테러만 하고 본진 또 소수의 링링과 히드라로 수비, 약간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요. 확실히 판단, 그 상황 하나하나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네요. 다이아 티어 정도 되니까. 그리고 초반에 최적화가 조금 살짝씩 아쉬웠어요. 약간 그런 거 좀 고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